저는 스키를 좋아합니다.
I like skiing.
3형식의 기본 구조를 제가 아까 누가 뭘 한다, 그 다음에 이 한다의 구체적인 대상물을 나타낸다 그랬죠. 그래서 저는 좋아합니다. 스키를. 저는 스키를 좋아합니다. 여기서 저는 좋아해요 까지 주어 동사 먼저 뱉으시고 그 다음 스키를 말하면 되는데 여기서 한 포인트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스키라고만 말씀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근데 이 스키라는 것은 추상적인 이 스키 스포츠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얘기하는 거고, 내가 직접 스키를 즐기다라고 할 때는 skiing까지 붙여줘야 되죠. 그 다음 또 하나 스펠링 체크하셔야 돼요. SKI에서 ing를 붙기 때문에 SKIING 이렇게 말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I love skiing 또는 I like skiing very much 이렇게 기본 구조를 잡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저와 계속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스키장은 스키 매니아들을 매료시킵니다.
Ski resorts attract skiers. Ski resorts fascinate skiers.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것은 주어 동사 먼저 뱉으라 그랬죠. 스키장이 누가 뭐 한다. 스키장이 매료시킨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이 매료시키는 대상이 누구죠? 네, 스키 매니아죠. 자, 이제 아시겠죠? 누가 뭐 한다. 구체적 대상물을 매료시키는 거의 대상물이 네, 스키 매니아니까 이걸 이제 영어로 어떻게 부드럽게 바꿔보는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스키장은 영어로 ski resorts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스키장들을 복수로 사용하는 개념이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ski resorts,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썼던 attract라는 동사를 쓰셔도 되고, 그 다음 fascinate라는 동사를 쓰셔도 되고, 여러분들 난이도에 맞게 본인에 맞게 네, 본인이 편한 대로 설정을 하시면 돼요. 됐죠? 네, 편하게 사용하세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ski resorts attract skiers, 그 다음 ski resorts fascinate skiers. 보통 스키 매니아라고 하는 것들을 한국말로 표현할 때 영어로 부드럽게 바꾸면 skier 이렇게 스키를 즐기는 사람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영어로는 그냥 편하게 skiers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한 단계 난이도 더 올리겠습니다. 보세요.
자, 이제 형용사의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던질 거예요.
새로 지어진 스키장은 스키 매니아들을 매료시킵니다.
The newly built ski resort fascinates skiers.
스키 리조트를 새로 지어진이라고 꾸밀 때는 뭔가 형용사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새로 지어진인데 지어진이라는 것은 동사 짓다에서 나왔죠. 그래서 이 동사를 transform 하는 거예요. 이걸 바꾸게 되면 분사가 되고 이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built ski resort, 지어진 스키 리조트 이게 되죠. 근데 새로 지어졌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분사 built에 해당되는 걸 꾸며야 되겠죠. 근데 이 built는 원래 동사라고 얘기를 했죠. 편의상 우리가 형용사처럼 바꿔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이 build라는 동사를 원래 꾸며주는 거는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죠. 그래서 newly built라고 들어가는 거예요. new라는 것은 명사를 꾸미고 newly built라고 들어가는 게 맞죠. 그래서 the newly built ski resorts attract skiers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 꾸미고 단계 아시겠죠? 자, 이제 여기까지 감 잡으셨으면 또 한 단계 올리겠습니다. 또 다른 형용사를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던질 거예요.
강원도에 있는 새로 지어진 스키장은 스키 매니아들을 매료시킵니다.
The newly built ski resort in Gangwon-do attracts skiers.
제가 처음부터 강원도에 있는 새로 지어진 스키 리조트는 스키 매니아들을 매료시킵니다. 이거 영어로 해보세요. 이렇게 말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두려워서 부담 팍팍 느껴서 쉽게 입이 터지거나 영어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왜 이렇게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는지 알겠죠? 가장 기본적인 뼈대 이 구조에서 여러분들 뇌가 어떻게 살을 붙여 나가는가 이 원리를 터득하는 게 영어를 가장 빨리 늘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거운 문장 빡 질러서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부담 누구나 느끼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사실 이걸 가만히 살펴보면 이 문장 속에서 우선순위가 있어요. 어떤 것부터 내가 집중해서 말해야 되겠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됐죠?
포인트는 전치사구를 붙여서 이 전치사구를 형용사처럼 써서 명사를 설명하는 거예요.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이죠. 근데 이 강원도에 있는 이라는 형용사 사전에 찾을 수 있어요? 안 나오죠. 이 위치 개념에 해당되는 건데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이니까 이때는 형용사를 위치 개념에 해당되는 것들은 전치사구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 newly built ski resort where in 강원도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했던 동사 그대로 쓰면 되죠. Attracts or fascinates skiers 이렇게 표현하시는 겁니다. 준비됐어요? 더 어려운 거 할 거예요, 이제. 힌트 드릴게요. 힌트. 이건 좀 어려우니까 제가 힌트 드릴게요. 그러면 형용사를 한 번 더 붙여서 더 길게 만들 거거든요. 근데 이 형용사가 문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형용사처럼 쓰는데 문장으로 길게 만들어서 명사를 또 꾸밀 거예요. 이 정도 힌트 드리면 무슨 말인지 감 오시죠?
강원도에 있는 새로 지어진 좋은 접근성을 제공하는 스키장은 스키매니아들을 매료시킵니다.
The newly built ski resort that provides easy access in Gangwon-do attracts skiers.
The newly built ski resort 여기까지 들어간 다음에 good access를 제공하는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영어로 관계대명사 쓰는 거예요. 이 포인트는 관계대명사 쓰는 거예요. 형용사처럼 스키 리조트를 뒤에서 이렇게 꾸민 거예요. 그래서 that provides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easy access라고 표현하면 가장 편해요. 그래서 접근성이 좋다라는 말은 easy access라고 표현하는 거니까 good access라고 표현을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보통 이제 good access도 좋은데 easy access라는 것은 되게 접근성이 좋다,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죠. 그래서 the newly built ski resort that provides easy access in 강원도, 그 다음에 동사 쓰고 목적어 쓰면 되죠. 그래서 이 동사를 attracts라고 하셔도 되고 fascinates 라고 표현을 하셔도 되고 skiers 그 다음 말하시면 돼요. 됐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감 오시죠? 이거 전부 다 명사 꾸미는 방법이에요. 하나는 형용사 썼고요. 전부 다 형용사, 명사를 꾸미는 건 다 형용사인데 하나는 분사를 써서 들어갔고 그 다음 또 하나는 관계 대명사 썼죠. 그래서 easy access를 제공하는 스키장 요거. 그 다음 어디에 있는 스키장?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 in 강원도.
이 세 개 정도 들어갔을 때 이 명사를 풍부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아니 처음부터 이거 다 써야 되나요? 아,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편하게 느끼는 시점에서 살붙이기 들어가시면 돼요. 처음부터 너무 말을 이렇게 풍성하게 하려고 그러면 이게 쉽지 않으니까 처음부터 편하게 네, 실력에 맞춰서 한 단계씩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주어를 최대한 꾸며봤으니까 이제 우리 시제 한번 볼 거예요. 자,